리니지 클래식 공식 클라이언트 가이드. 공식 클라이언트 가이드에 오신 용사님 환영합니다. 클래식 플레이의 모든 것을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클래식에서 자동 플레이를 즐기고 싶다면 ATS를 활용해보세요. Alt W를 입력하면 ATS 창이 활성화됩니다. 플레이 버튼을 클릭하면 ATS가 실행되며 ATS 사용 중 알림이 출력됩니다. ATS는 시간 충전석 아이템을 사용하여 사용 시간을 충전해야 활성화 가능합니다. ATS는 사용 가능한 장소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ATS를 사용하고 싶다면 전용 던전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ATS 전용 던전인 오염된 축복의 땅은 NPC 노나메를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ATS 전용 던전에서 편리한 자동 사냥을 즐겨보세요. ATS 설정은 3개의 탭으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 버프 탭을 확인해볼까요? 회복 슬롯에 물약을 장착해두면 설정한 퍼센트 이하로 HP, MP가 떨어졌을 때 자동으로 사용됩니다. 회복 슬롯은 1번 메인 슬롯과 2번 보조 슬롯으로 구성되며 1번 메인 슬롯 아이템이 우선 사용된다는 점 참고하세요. 기능 아이템 슬롯에는 해독제, 음식, 변신 등 고유한 기능을 가진 아이템을 정해진 슬롯에 장착해두면 자동으로 사용됩니다. 버프 슬롯에 버프 아이템 및 마법을 드래그해서 장착해두면 슬롯에 등록된 순서대로 순차 사용된답니다. ATS buff 탭에서 아이템 자동 사용을 설정해두고 사냥의 효율을 높여보세요. 두 번째, 전투 탭에서는 사용할 마법의 순서와 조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공격 마법 순차 슬롯에 스킬을 장착해두면 1번에서 8번까지 장착된 순서대로 마법이 발동됩니다. 공격 마법 조건 슬롯에 스킬을 장착하고 누적 횟수, MP 퍼센트 등의 조건을 설정해두면 세팅에 맞춰서 자동으로 마법이 사용됩니다. 단, 마법 조건이 마법 순차보다 우선 적용되니 참고하세요. ATS 전투 탭에서 나의 사냥 패턴에 맞는 마법 사용 순서와 조건을 찾아보세요. 마지막 옵션 탭에서는 사냥 탐색 범위와 아이템 획득 옵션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탐색 슬롯에서 사냥 범위를 설정할 수 있고 나의 사냥 스타일에 맞춰 옵션 사용 또는 해제 가능합니다. 획득 슬롯에서는 사냥 시 획득하는 아이템의 무게와 범주를 선택할 수 있으며 귀환 슬롯에서는 귀환 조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한 클래식 플레이, ATS와 함께 시작해보세요. 캐릭터의 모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일반 모드에서는 캐릭터에 마우스 오버하면 손가락 모양이 나타납니다. PVP 모드를 사용하고 싶다면 화면 하단에 위치한 머리 모양을 클릭하면 됩니다. 마우스 커서가 건 모양으로 바뀐 것 보이시죠? 컨트롤 키를 더블 클릭하는 방법으로도 PVP 모드를 켜고 끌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행동창에서 PVP 모드 버튼을 클릭하는 방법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클래식 클라이언트 가이드 4편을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